어? 강현아, 웬일이야? 너 졸업했잖아.
저 다시 입학하라고요.
어, 잠깐. 헉, 진짜네? 왜 다시 입학해?
제가 시키면 하는데 진심인 것 같아요. 얘들이랑도 잘 지내고 행복해 보이잖아요.
아, 배고파. 오늘 점심 뭐지?
아, 몰라. 나도 배고파. 아, 맞다. 언니. 오늘 발표 몇 번 했어?
난 사십팔 번. 너는?
난 오십 번.
뭐? 생각보다 적게 했네?
응, 맞아. 아, 뭐야? 아니, 근데 강윤이, 아니, 강윤아, 왜 다시 입학해?
아, 전교생 돌봄교실 무료. 그리고 전교생 방과학교 무료. 그리고 매달 전시회랑 공연까지 보러 가는데. 와우,
더블 킬.
아니, 근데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야?
저기.
야, 전학생
무슨 일이에요?
아, 저, 전학생 온 것 같아요. 우리 학교는 전학생 오면 엄청 반겨주거든요. 저, 저도 가봐도 되죠?
작년에는 뮤지컬 했고 올해는 또 영화 찍을 거야. 혹시 주인공 할 사람? 윤희?
저 작년에 주인공 했었는데요.
민영이?
전 재작년에 했었는데요.
하늘이?
저 삼 년 전에 했었는데요.
어... 오! 강윤!
선생님 혹시 학용품 언제 주세요?
어, 학용품? 네. 너도 일 학년이지? 네네. 다음 주에 줄게.
어, 그러면 이것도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돼요? 그 다음에 저것도 돼요? 야, 저는 맞다. 그러면 저는 소금 좋은 걸로, 그리고 장고채도 새 걸로 부탁드려요.
우리 학교는 매년 영화를 만들어요. 그리고 장구랑 성우도 배우죠. 한번 봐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머, 너 뭐 샀어?
어.
너무 예뻐.
고마워.
너 저번에 오디션 어떻게 됐어?
아, 그 이번엔 떨어졌어.
어머, 어떡해. 윤희야, 너 앵, 앵무새는? 오, 너 누나랑 화해했어?
그 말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근데 어떻게 서로 다 알아요?
우리 학교는 원래 그래요. 서로를 다 알고 선생님들도 학생들 다 알죠. 학폭도 없고 가족 같은 느낌?
야, 뭐야? 이거 티비 나와요?
나와, 티비 안녕하세요.
티비 나와. 티비 나와.
티비 나와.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이거 너무 촬영 그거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라 아, 너무 행복해요.
재밌고.
어, 됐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이거 쿠키에서 먹을 거예요?
광주중앙초등학교는 또 다른 주인공을 기다립니다.
이번엔 네가 주인공일 차례야. 우리 학교 일 학년이 되어볼래?
우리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입학식에서 만나자. 우리.